네, 임주연의 아름다운 동행, 우리 역사 속에서 반짝이는 희망을 찾아보는 그런 시간입니다. 공감복지 임주연의 아름다운 동행에서 함께하는 최정학의 희망날개 이야기 시간입니다. 자, 오늘도 희망날개 네트워크 대표이신 우리 최정학 선생님 모셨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얼굴이 좋으신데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근데 먼 여행길 다녀오셨는데, 음, 네네.
예, 예.
얼굴이 네.
엄청 추운 곳을 다녀왔습니다.
그러니까요. 근데 피부가 근데 정말 그 추운 곳에 사시는 분들이 피부가 좋으시잖아요.
아, 그런가요?
그 조금 그게 영향이 있는 건가? <laughs>
예. 근데 공기는 너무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네.
두만강가에서부터 쭉 어, 우수리만, 아무르만 이쪽 일대를 다녀왔기 때문에 예, 공기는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음. 자, 오늘 어떤 이야기를 가지고 오셨나요?
어, 지난주까지 진천의 이상설 선생님 말씀을 드렸죠.
네네네.
어, 진천에서 정말로 빼놓을 수 없는 그런 어, 문학가가 계십니다.
네. 음.
조명희 선생님이라고요.
아, 조명희 선생님 그 유명한.
예, 그래서 조명희 선생님 문학관 소개를 해드리면서 어, 올해 안에 꼭 한 번씩들 가보시라고 권하고 싶어서 조명희 선생님 모시고 왔습니다.
네네. 음. 네네. 네, 기대가 됩니다. 네.
예.
자, 그럼 설명을 해 주시죠.
아, 조명희 선생님이요?
<laughs> 네네.
예, 예. 어, 조명희 문학관 사진을 한번 먼저 보여드릴게요.
<laughs> 네네네.
어, 저 건물이 조명희 문학관이 생거 진천에 어, 건축상을 받은 이제 그런 건물이에요.
음. 진짜, 진짜 멋지네요.
예, 문학관 건물이 아주 잘 어, 되어 있고요.
네. 네.
지금 어, 동상이 있죠.
네.
예, 두 팔을 벌리고 하늘을 바라보고 계신 저분이 조명희 선생님입니다.
아.
어, 호가 포석이에요.
네.
예, 포석. 예, 돌을 쌓안고 있다.
네.
이제 이런 뜻이기도 한데, 조명희 선생님의 저 비석은 어, 이제 아드님, 이제 아드님이 어, 차남하고 또 손주 이런 분들이 기부를 해가지고 예, 그 기부한 돈이 보태져서 어, 저 동상도 세워졌습니다.
음. 네. 근데 건물이 진짜 고 근사하네요.
예, 예.
네네.
어, 이제 내부를 이제 들어가 보면은요, 조명희 선생님 이야기가 이제 아주 어, 빽빽하게 알차게 들어있거든요. 다음 사진 한번 보실까요? 조명희 문학관 내부입니다.
네.
어, 조명희 문학관 내부에 이제 그 실내 안에 로비에서 실내로 들어가는 입구에 저렇게 디아스포라 문학의 선구자라는
음. 네네.
이니셜을 갖고 계세요. 포석 조명희 선생님은 어, 디아스포라 문학의 선구자이기도 하겠지만 우리나라 문학사에 있어서 아주 여러 가지, 여러 가지 기록들을 갖고 계신 분입니다.
네. 음.
예. 지금 입구에 저런 말이 있죠. 우리는 우리여야 할 것이다.
우리는 남의 것만 쓸데없이 흉내내지 말 것이다. 이게 저분의 시집의 머릿말에 나오는 글인데요.
네.
어, 많은 분들이 인용하는 아주 훌륭한 그 말씀입니다. 다음 한번 보실까요? 어, 들어가 보면 제가 전시된 내용을 두 개 정도를 사진을 찍어서 지금 붙여놓은 거예요. 근데 왼쪽 그림을 보시면, 판넬을 보시면 포석 조명희 해놓고 민족 민중 항일 작가, 독립운동과 매우 밀접하다는 걸 알 수 있겠죠.
네네네.
그 다음 근현대 문학의 선구자 이렇게 돼 있어요.
음.
그리고 고려인 한글 문학의 아버지. 이래서 어, 디아스포라 문학의 효시거나 이런 얘기가 바로 저 고려인 한글 문학의 아버지라는 데서 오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될 거고요. 그리고 근현대 문학의 선구자로서 이분은 우리나라 최초의 희곡을 발표하신 분이에요.
네. 음.
그리고 이분이 우리나라 최초의 시집을 또 내신 분이에요.
어, 그래요?
예, 우리 김억 선생님 아시죠?
네네네. 네.
김억 선생님이 일 등이라고 생각을 하시기 쉬운데 김억 선생님은 그 전에 발표한 걸 묶어서 내신 거고, 그래서 기록으로는 조명희 선생님의 어, 그 봄 잔디밭 위에서, 이게 우리나라 최초의 시집이 되거든요.
아, 조명희 선생님이 일 등이에요. 아. 음.
예, 그리고 우리나라 프로문학의 개척자이고 선구자이면서 가장 상징적인 인물이기도 해요. 그래서 이분의 작품은 매우 민족적이면서 또 민중적이다. 아, 그리고 작품을 통해서 항일운동을 하신 분이고, 어, 또한 이제 삼일 운동 때 또 체포되기도 했고, 일본 유학 과정에서도 또 체포되기도 했고, 굉장히 삶 자체가 치열하게 사셨던 분이에요.
네.
그래서 오른쪽 또 판넬을 보시면 포석의 문학, 민족문화의 지평을 넓히다. 그래서 언론인으로서 문인으로서 프로문학의 탑을 쌓다라는 내용이라든지, 어, 소련에서 한글 문학의 씨앗이 됐다든지, 디아스포라 문학의 선구자라든지, 한 맺힌 원혼 별로 빛나다, 뭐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음. 네네.
자, 좀 자세히 들어가 볼게요.
조명희 선생님 하면은 낙동강이라는 소설.
그렇습니다. 예, 역시.
네.
<laughs> 자, 다음 페이지.
네.
예. 이분의 삶을 제가 좀 두 가닥으로 좀 잡아봤어요. 한국에서의 활동, 그리고 극동 연해주로 가서 하셨던 활동, 이렇게 좀 둘로 나눠보겠습니다. 어, 진천에서 태어나셨죠. 그 수안부락이라고 순말이라고 있는데, 어, 시-, 지금의 이제 진천 한가운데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네네네.
어, 이분이 천구백칠 년이니까 그 열한 살에 결혼을 했죠.
열한 살에요?
예, 예. 다섯 살 연상 여인 <laughs> 소녀와 이제 결혼을 했고요.
<laughs> 네. 어. 어 네.
어, 천구백십구 년에 삼일운동으로 투옥이 되기도 했고, 일본 가가지고 유학을 가서 거기서도 또 체포가 되기도 합니다.
음. 음.
어, 일본 유학 과정에서 김우진이라는 또, 또 작가를 만나게 되면서 이분이 이제 근대 문학에 눈을 뜨게 되고, 그리고 특히 아주 연극에 아주 큰 관심을 갖게 됐고요.
네네. 음. 음.
그리고 연극이라는 공연을 통해서 대중들과 호흡하고 싶었던 거예요.
음. 사진으로만 봐도 배우같이 잘생기셨어요.
<laughs> 예, 예, 눈빛이 예, 빛나시죠?
<laughs> 네. 네.
그리고 이제 일본에서 이제 그 무정부주의 계열인 흑도에 가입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십일 년에 김영일의 사라고 하는 저 연극, 저 희곡이 우리나라 최초의 희곡이에요. 근대 희곡이에요.
네.
이것을 발표를 해서 그것이 전국 순회 공연을 하고 전국적으로 아주 큰 반향을 일으키게 됩니다. 근데 그거를 이십삼 년에 이제 책으로 발간을 하게 되죠. 그리고 이십사 년에는 봄 잔디밭 위에를 출-, 출간하게 되는데 저게 최초의 시집입니다.
음. 예 우리나라 최초의 시 시집인 거죠. 네.
그러니까 우리나라 근대 문학사에서 희곡 분야하고 시 분야에서 굉장히 앞선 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어, 그리고 이제 천구백이십오 년에는 어, 청주 지역, 그러니까 충청북도 분들과 같이 이제 그, 어, 불개미, 어, 불개미 극단도 만들고 또 그러면서 많은 작품들을 이제 발표를 하시는데, 이 작품들이 대체로, 어, 그 당시 일제강점기에 상당히 힘들어하던 어떤 그 백성들, 농촌의 현실을 많이 그려냈어요.
네.
그리고 농촌에서 살던 사람들이 농촌을 떠나는 모습 있죠.
네네.
왜 떠나냐 하면 살기 힘드니까.
음. 음.
그래서 떠나는 곳이 만주잖아요. 만주로 연해주로 떠도는 그런 어떤 그 이주하고 있는, 이주할 수밖에 없는, 그리고 이주한 공간 속에 동양 척식회사나 이런 이제, 어, 수탈과 착취의 구조, 구조물들이 들어서고, 이런 것들에 대한 굉장히 예민한 관찰과 그 속에서, 음, 고통받는 민중들의 삶, 이런 것들을 많이 그려내는 저항적 작품들입니다.
네.
그래서 마-, 아까 말씀하신 저 낙동강 있잖아요. 저게 이십칠 년에 이제 발표되는데, 낙동강이란 작품이 낙동강의 마을의 이야기예요.
음. 낙동강 하면은 영남의 젖줄이라고 할 수 있는 곳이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영남의 젖줄 낙동강.
네네. 음 네네.
어, 근데 그 낙동강에 농민들이 하나 둘씩 떨어, 떠나가고 농촌이 점점 점점 사람들이 줄어들고 있는 현상, 그리고 그렇게 이제 떠나는 사람들이 만주로, 북간도로, 서간도로, 연해주로, 그리고 그렇게 가서 그 가서 또 독립운동을 하거나 이제 의병활동을 했었던 뭐 그런 이야기들.
떠나는. 네. 음, 얼마나 견디기 힘들었으면은.
그리고 그렇죠.
네.
그리고 이제 주인공이 다시 고향으로 돌아왔더니 어 예전에 마을의 사람들은 삼분의 일밖에 남질 않고 그곳에 이제 동양 척식회사가 들어서 있다든지 그런 현실, 그런 현실 속에서 고뇌하는 거죠.
음. 네.
싸워야 할 것인가, 어, 노예로 살 것인가. <laughs> 이제 그런 이제 주인공의 심리 이런 것들을 이제 보여주는 아주 기념비적인 작품입니다. 예. 다음 한번 보실게요. 자, 조명희 선생님이 이제 유학 시절에 가운데 지금 잘생긴 청년이 조명희 선생이고요.
음. 네.
조명희 선생님 이제 오른쪽에 이제 화면에서는 이제 왼쪽이겠는데 조명희 선생님의 부인인 민식 여사예요.
네.
그리고 그 옆에 계신 여자분은 형수님이고, 형수님과 민식 여사 사이에 아기가 있는데, 예, 예.
아이, 네.
어, 이제 첫째 딸입니다. 그리고 조명희 선생님 오른쪽에 키 크신 수염 이제 기르신 분은 둘째 형이고, 그다음 조카, 어머니 이렇게 되겠습니다.
아. 네네. 음. 아까 조명희 선생님 보니까 막내 아드님이시던데요.
막내입니다. 예, 사남 이녀 중에 막내로 태어나셨어요.
네네네. 네네. 네. 음.
다음 보실까요? 이제 조명희 선생이 일본 유학 갔다 온, 유학을 가서 완전히 또 공부를 마친 게 아니에요. 일찍 와가지고 사, 어, 김영일의 사라고 하는 저, 어, 희곡이죠.
희곡.
지금 저 농부가 씨를 뿌리는데 저게 고흐의 작품이잖아요. 그죠?
음. 어, 그러네요.
예, 예.
네.
그 고흐의 작품을 이제 이렇게, 어, 본뜬 그런 이제 그, 어, 연필로 이제 그린 것을 이제 표지로 삼고, 그리고 조명희 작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천구백이십삼 년에 발표를 한 거죠. 어, 그리고 왼쪽에 그 단체 사진이 있는데 저거는 동호회라고 하는 이제 연극단체를 만들어서 천구백이십일 년에 전국 순회 연극을 하는 그런 모습을 담은 사진이에요.
음. 네.
그러니까 굉장히 그, 어, 앞서 나갔던 그런 분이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시집 봄 잔디 밭 위에, 예, 저 작품에서 우리는 우리대로 살 것이다 이런 거, 혹은 우리는 우리가 소중히 여겨야 될 대상이 있다, 이제 이런 내용들을 적게 되거든요.
음. 네.
한번 다음 화면 보실까요? 지금 이분이 그 이 봄 잔디 밭 위에라는 시집의 머릿말에서 우리는 보들레르가 될 수 없으며 타고르도 될 수 없다. 우리는 우리여야 할 것이다. 우리는 남의 것만 쓸데없이 흉내내지 말 것이다. 붉은 장미가 어떠니 당신의 레이스가 어떠니 하는 서인의 노래만 옮기려 하지 말고, 저기서 말하는 서인은 서양 사람을 말하는 거예요.
네. 서양 사람들.
우리는 먼저 산비탈길 돌아들며 지게 목발 두드리며 노래하는 초동을 향하여 들어라.
노래하는 목동들, 그, 어, 시골, 어, 우리 아이들, 그 일하고 있는 아이들을 향해라. 하늘빛은 멀리 그윽하고 얇은 해 가만히 쪼이는 봄에 그 햇빛에 상한 마음을, 예, 햇빛이 마음이 상했다고 합니다. <laughs> 그 햇빛에 상한 마음을 저 혼자 아는 듯 가는 바람이 스칠 때마다 땡땡땡땡 삼버들 가지를 보라, 실버들 가지를 보라.
음. 네. 저 글씨는 조명희 선생님 글일까요? 글씨일까요?
아닙니다. 예, 저거는 이제 그, 어, 예, 예, 문학관에 이제 문학관에 있는 걸 제가 사진을 찍은 거예요.
글씨는 아닌가요? 네. 옮겨 적은 건가요? 네. 아. 음 아니 저 책 시집 그 앞에 제목 말하는 거예요.
아, 제목이요?
어 네네네네.
어, 거의 이분의 글씨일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laughs> 저도 그렇게 추정이 돼서 네.
아, 왜 그러냐면 그 조명희 선생님의 그 친필이 이 문학관에 군데군데 있어요.
네네. 네네. 아 있어요? 아.
낙동강도 친필이 있어요. 근데 저 글씨랑 비슷해요.
네네. 아 그래요.
그래서 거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네.
다음이요. 자, 이분이 이제 천구백이십 년, 이십칠 년까지 어, 저렇게 이제 그 민중들의 삶의 현장 중심으로 글을 쓰면서 어떻게 보면 민족주의 그리고 민중주의 그리고 프롤레타리안 문학, 카프 문학이죠. 이러니까 일제의 가장 이제 타겟이 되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국내를 탈출해서 연해주 극동으로 이동을 이주를 하게 됩니다.
음.
그래서 블라디보스토크 신한촌에서 선봉, 그 당시 러시아 혁명이 이제 끝나고 나서 어 이제 우리 한인들 사회에 어떤 언론의 구심 역할, 또 문학이라든가 문화의 구심 역할을 한 잡지가 선봉이거든요.
네.
거기서 또 편집자 역할을 하세요. 그래서 이제 언론인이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블라디보스톡에서 이제 북쪽으로 한 백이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 우수리스크라고 있죠. 제가 이번에 다녀왔는데 우수리스크 육성촌에서 어, 한인 젊은이들을 또 가르칩니다. 그리고 우수리스크 어, 육성촌하고 이제 시내가 있다면 육성촌은 시내에서 한 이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이고요.
네.
우수리스크 고려교육 전문학교에서 또 젊은이들을 가르칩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하바롭스크에서 조선사범학교 교수 역할을 또 하시게 되죠.
음.
그리고 노력자의 조국이라든지 이런 이제 잡지의 주필, 한인문학을 주도했고, 또 짓밟힌 고려라는 시, 시월의 노래, 볼셰비크의 봄, 요런 이제 소설이나 시 이런 것들을 많이 발표했고, 그리고 소설집으로 그 전날 밤이라든가 어 이제 여러 이제 작품들을 썼어요. 그리고 또 번역도 많이 했습니다. 특히 이분이 톨스토이 문학을 많이 번역을 하시거든요.
네.
이 톨스토이가 이 러시아 사람들의 어떤 삶의 현장을 굉장히 치밀하게 이렇게 이제 그려내고 있는데 그런 부분을 이분이 잘 옮겨 적은 것으로 알려져 있죠.
네네.
사실 천구백이십 년대 후반의 연해주라고 하는 곳은요, 어, 굉장히 선진적인 문화가 꽃피었던 곳입니다.
아 네.
음, 천구백, 천팔백육십삼 년에 이제 그 이주를 해가지고 사람들이 가난하고 못 사는 사람들이 가가지고 농업혁명을 일으켰단 말이에요.
음 음.
그래가지고 번 돈으로 의병활동, 독립운동을 대고 그 다음에 임시정부를 가장 먼저 만들어지, 만든 곳이 연해주잖아요. 그런데 이 러시아 혁명 이후에 일본이 쳐들어와 가지고 이 러시아 혁명을 진압하러 들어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한인들이 이제 일본하고 싸우게 되는데 그걸 빨치산이라고 그래요. 그 빨치산 투쟁을 통해서 일본을 몰아내고 나면 이제 소비에트 정권이잖아요.
네네네.
이 소비에트 정권 하에서 한인들이 정말 열심히 일하고 열심히 살았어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나 저제나 이 연해주 일대를 한인들의 자치구로 만들어줄 거를 기대하면서 또 그런 것 때문에 스탈린은 우리 한인들을 굉장히 예의주시하고 강제 이주를 계획을 하게 되죠. 그래서 이 강제 이주를 계획한 가장 큰 이유는 우리 한인들이 연해주 극동 지역에서 계속 활발하고 이제 한, 어, 이십만 가까이 되는 데다가 학교도 이백 개가 넘고 도서관도 백 개가 넘고 잡지사가 뭐 일곱 여덟 개 또 방송국까지 있고 굉장히 민족 문화를 키우고 이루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들은 늘 그 항일운동을 하기 위해서 국내 진공작전을 하려고 하고, 그러니까 스탈린은 어, 공산주의 혁명을 위해서는 나라가 안정돼야 되는데 일본하고 싸우기가 싫은 거죠.
음. 어. 음. 대단했네요. 네.
일본하고 싸우게 되면 러시아 자체, 소련 자체를 지키기가 어려울 수 있죠. 왜냐하면 유럽에 적이 있고 이쪽에도 동쪽에도 적이 있으니까.
음 음. 그렇죠. 네. 음 음.
그래서 일본하고 마찰을 최소화하려고 하는데 우리 한인들은 자꾸 싸우려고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들을 강제 이주를 시키게 되는데, 강제 이주 직전에 한 이천 명 정도를 잡아가지고 어, 구속시키거나 처형하거나 그러는데 그때 조명희 선생이 체포가 됩니다.
네. 아 그렇구나.
삼십칠 년 구월에. 그러니까 삼십칠 년 시월부터 이제 강제 이주 시작하는데 그 한 달 전에 체포되고, 어, 그 다음 해에 공개 재판도 없이 그 총살을 시켜버립니다. 그래서 사십사 세에 마감했어요. 그래서, 어, 러시아로 건너간 지, 연해주로 건너간 지 십 년 만에, 어, 스탈린에 의해서 죽게 되는 그런 아주 비운의 그런 이제 인생을 살게 됩니다.
그러게요. 참 어떻게 너무 허망하게 돌아가셨네요.
네. 다음 사진 보실게요.
다음 사진 보시면 이게 이제 낙동강은 이제 그 연해주로 넘어가기 직전에 이제 쓴 작품인데 저 낙동강도 이주의 이야기거든요.
쓰신 거고. 음.
예. 그리고 이제 그 이 그전날 밤이라든지 산종 송장 뭐 이런 것들은 이제 어 그 연해주에서 이제 쓰게 되고 나중에 발행이 된 겁니다. 다음 사진 보실게요. 어, 사진 세 개를 제가 모아왔는데 천구백삼십 년대에 육성농민 청년학교 육성촌이라고 있어요. 한인들, 우리 고려인들 마을인데 거기에 이제 육성농민 청년학교에서 청년들 가르쳤던 곳이고, 그 밑에 있는 사진은 오늘날 이제 푸질로프카라는 푸질로프카 중학교가 있는데 저 중학교가 육성농민 청년학교의 후신이다.
네. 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사진은 우스리스크의 고려교육 전문학교 건물이에요.
초등학교.
저기 제가 빨간색으로 동그라미 쳤죠? 예, 저기가 어, 조명희 선생님이 학생들을 가르치던 교실이에요.
네네네. 가르치던 교실. 아.
담임선, 담임, 담임하던 교실입니다.
네. 네.
그래서 여기가 우스리스크입니다. 다음 사진 보실게요. 여기는 하바롭스크예요. 그 왼쪽에 사진 두 개는 조명희 선생님이 살던 집이에요.
음.
예, 하바롭스크에서 교수를 하셨어요. 그래서 살던 집이고, 밑에 사진에 보시면 이제 그, 어, 조선인이라고 우리 그 이 조명희 선생님이 민식 여사하고 결혼을 해서 자녀들을 뒀는데 천구백삼십일 년에 연해주에 가서는 새 또 결혼을 하셔요.
네네.
예, 그래서 거기서 이제, 어, 당신이 죽을 적에 아이가 셋 있었는데 그 다 갓난쟁이들이었죠.
아. 음.
예, 예, 예.
아이고, 늦게 인제 장가 가셨으니까.
그래서 그 아들이 아버지 살던 집, 자기들 어렸을 때 살던 집을 저렇게 찾아가 본 사진이에요.
어. 음.
밑에 사진이. 그다음 오른쪽에는 오늘날 이제 케이지비라고 하죠. 그 당시에 비밀경찰에 잡혀가서 총살당했던 케이지비 건물, 하바롭스크의 케이지비 건물이고, 그 밑에는 딸하고, 예, 차남하고 딸하고 이렇게 이제 케이지비 건물을 찾은 그런 사진인데, 요 사진을 제가 어디서 찍은 거냐면은 조명희 문학관에서 찍은 사진을 지금 이렇게 올려놓은 겁니다.
음. 음. 네네.
꼭 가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네.
다음 사진 한번 보실게요. 어, 오십육 년에 스탈린이 죽고 나서 이분이 이제 그 무죄 판결을 받고 그래서 명예회복이 되고요. 팔십팔 년에 우즈베키스탄에는 어, 조명희 상설 전시관이 생겨요. 하바롭스크에서 가장 또 상징적인 건물 앞에는 조명희 문학비가 있고, 또 구십사 년에는 또 생가터의 표지석이 생기고, 또 중국 연길에서는 연변 포석회가 창립이 되고요. 이천삼 년에는 진천에 문학비가 또 건립되고, 어, 매년 이제 전국 신앙송회라든가 이런 것들이 생기고요. 블라디보스톡에도 문학비가 건립되고, 그리고 조명희 문학관이 이천십오 년에 아까 보신 것처럼 그렇게 개관이 됐습니다. 그리고 십구 년에 건국훈장 애국장을 받으셨어요. 다음 사진 한번 볼게요. 요렇게 곳곳에 전 세계에 조명희 선생님의 흔적이 남아 있습니다.
네.
다음 사진이요. 자, 여기에 그 곳곳에 있는 우리 조명희 선생님의 흔적, 발자취. 이것만 가지고도 역사 탐방이 되겠죠? 다음, 이제 마지막입니다. 자, 제가 지난주에, 어, 우리 인천의 답사단과 함께 조명희 선생님의 문학비, 어, 극동기술대학 터에, 어, 세워져 있는 조명희 선생님 문학비에 가서 함께, 어, 조명희 선생님에 대해서도 이야기 나누고 함께 사진 찍은 모습입니다.
네, 오늘도 아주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조명희 선생님, 아, 네.
시간이 좀 짧네요. <laughs>
조명희 선생님에 관한 이야기로 오늘 우리 최정학의 희망날개 이야기 함께 해봤습니다. 자, 지금 음악 흐르고 있죠. 오늘 끝곡은 김원중의 그대 앞에 언제나 깨어있고 싶어 이 곡 들려드리고 저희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길에.